개들은 산책을 얼마만큼 좋아하는 걸까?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. 안녕하세요. 리치 흰둥이 누나입니다. 개들에게 최고의 보상은 먹을 거라고 하죠. 근데 또 이런 말도 있어요. 개들은 함께 산책하는 사람을 제일 잘 따른다. 먹을 거, 산책, 무엇을 더 좋아할까요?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.
흰둥이 밥 먹자. 밥 먹자.
자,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개 산책을 얼
산책 갈까? 산책이요. 산책 갈까? 산책이요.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
흰둥이가 공복 상태여서 어, 산책만큼이나 밥 먹자는 말에도 빠르게 반응을 했는데요. 그래도 센스 있는 분들은 알아차리셨죠? 산책 나가자는 말에 조금 더 크게 반응했다는 거예요. 개들이 밥만큼이나 음, 아니 그 이상으로 좋아하는 산책. 산책은 개들의 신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왜 우리도 건강관리를 시작한다라고 하면 최소 집 근처 공원이나 산책로를 꾸준하게 돌기 시작하잖아요. 그것처럼 개들도 산책을 하면서 체력을 유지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게 되는 거죠. 또 산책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역할을 해요. 이 집이라는 공간이 개들에게 아늑한 곳이기는 하지만 우리를 하염없이 기다리다 보면 집안에서 참 답답하지 않겠어요? 집을 벗어나서 더 큰 세계에서 코가 촉촉해질 때까지 코 활동을 하다 보면 집에서 쌓였던 답답함, 스트레스가 정말 시원하게 해소될 거예요. 흰둥이도 바깥에서 실컷 코 활동하고 오고 마킹까지 하고 오면 집에 들어와서는 완전 릴렉스하게 정말 본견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쉬더라고요. 사실 요즘은 날도 덥고 습하고 또 비까지 자주 내려서 산책하기에 좋은 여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일일 일산책을 우리 개들에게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만큼이나 산책을 좋아하잖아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